자, 찍어주마 일곱 번째, 특수한 형태의 재고자산 포함 여부예요. 자, 시용품은 써보라고 보내준 거죠. 아직 사겠다고 의사표시 안 했으니까 나한테 없지만 내 재고에 포함을 해야 됩니다. 위탁품, 팔아달라고 맡긴 거죠. 아직 안 팔았어 그 사람이. 그럼 나한테 없어도 내 재고에 포함을 해야 됩니다. 자, 장기 할부 판매는요. 장기로 돈을 나눠 받아서 아직 돈을 회수가 다 안 됐지만 물건 줬으니까 내 재고에 포함시키면 안 됩니다. 또 한편 선적지 조건으로 구입을 했어요. 그러면 선적되는 순간 나한테 오고 있어요. 아직 나한테 안 왔지만 선적되는 순간 내 거기 때문에 내 재고에 포함을 해야 되고요. 도착지 조건으로 구입했으면 배 타고 오는 순간 그때까지 내게 아니에요. 도착을 안 했으니까. 도착하는 순간 내게 되니까 내 재고에 기말에 포함시키면 안 되겠죠? 자, 문제를 볼게요. 다음 중 기말 재고 자산에 포함된 항목을 모두 모은 것은 A번 시용 판매용으로 고객에게 제공한 재화에 대해서 고객이 매입하겠다 의사표시를 했다. 팔린 거죠? 내게 아니에요. 자, B번 위탁 판매용으로 수탁자에게 제공한 재화 중 수탁자가 현재 보관 중이래. 아직 안 팔렸죠? 내 거잖아요. 포함시켜야 되고요. C번 장기 할부 조건으로 판매한 재화 돈은 회수가 다 안 됐어도 내게 아닌 거죠. 넘어갔으니까 빼야 되고요. D번 도착지 인도 조건으로 운송 중인 판매 재화, 구입 재화가 아니라 판매 재화인데 도착해야 판매가 된 거래요. 아직 가고 있대요. 그러면 아직은 내 겁니다. 재고에 포함을 시켜야 되니까 구입하는 건지 판매하는 건지를 잘 따져보고요. 선적지 조건인가 도착지 조건인가를 잘 따져야 되는 거죠. 답은 B번과 D번이 되는 겁니다.